321쪽 풀이 한번 해볼 텐데요. 꼭 풀어보시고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338번부터 스텝 2부터 풀이를 한번 해볼게요. 자, 직선이, 자, 또 한글부터 읽어보자. 자, 직선이, 자, 두 원에 동시에 접할 때, 자, A, B의 값을 구하라는 뜻인가 봐요. 자, 직선이 두 원에 동시에 접한다? 자, 또 한번 상황을 그려볼게요, 대충. 자, 원이 이렇게 두 개가 어떻게 있다고 했을 때 동시에 접하는 직선? 자, 한번 그려볼까? 뭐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뭐 알 수 있는 게 있을까? 우리가 배운 게 원과 직선이 접한다 그러면 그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라는 사실밖에 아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 직선의 방정식을 우리가 구하려면, 접하는 직선을 구하려면 뭐 지나는 점을 하나 알려주든가 기울기를 알려주든가 뭔가 특별한 것들을 알려줘야 되는데 지금 알려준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 상황만으로는 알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고요. 그림을 좀 더 좌표 평면에다가 좀 더 세부적으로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상을 그러니까 꼭 내가 좌표까지를 그려야 되나 이런 생각들을 좀 기준으로 생각을 한번 잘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하나는 원의 중심이 0,0이고 자, 반지름이 1이니까 자, 대략 이런 상황. 자, 하나는 중심이 0,2고, 아, 이거 그림을 좀 내가 위치를 잘못 그렸네. 그치? 중심이 0,2고 자, 반지름이 2인 원이니까 하나는 이렇게. 자, 중심이 0,2고 반지름이 2인 원도 하나 그려봤어요. 자, 여기에 동시에 접하는 직선을 그려보래요. 동시에 접하는 직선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한 점 한 점씩 해서 만나는 그림을 그려봅시다. 우리가 아는 거라고는 그 원의 중심하고 그 접하는 직선하고 이렇게 연결해보면 수직이 된다랑 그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 마찬가지로 작은 원에서도 원의 중심에서 그 직선까지의 거리가 그 원의 반지름과 같다. 자, 요거밖에 아는 게 없어요. 그래서 가만 쳐다보니까 아, 여기서 내가 뭘 알 수 있을까 하고 쳐다보니까 닮음이 보이네. 자, 보일지 모르겠네. 자, 직각삼각형 두 개 보여? 크고 작은 거? 네. 그래서 작은 거 보여요? 이렇게? 작은 요 직각삼각형과 요 큰 직각삼각형. 내가 너무 난도질을 해놨나? 자, 아는 길이가 얘가 1, 2라서 자, 1대 2의 닮음인 걸 알았어. 1대 2의 닮음인 걸. 그러면 모든 변의 길이가, 그러니까 나머지 대응하는 요 직각을 끼고 있는 요 변도 1대 2고 그 다음에 요 빗변의 길이의 비율도 1대 2라는 걸 알았잖아. 그럼 1대 2라는 거는 실제로는 이 옆에 있는 요 길이가 2등분 된다는 뜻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너무 지금 그림이 이상하네. 지금 원점하고 아까 0,2랑 요 거리가 2잖아. 그러면 여기 밑에가 좌표가 뭔지 모르지만 요 길이가 얼마가 돼야 1대 큰 게 2가 되냐면 실제로는 길이가 이렇게 2로 같아야죠. 그래야 2하고 긴 길이가 4가 되니까 1대 2가 되죠. 그렇죠? 그래서 0,0에서 두 칸 밑으로 내려온 좌표를 지나는 직선이구나 해서 요 직선에 요 y축과 만나는 점이 0,-2라는 걸 알았어요. 괜찮아요? 그래서 그 직선에서 우리가 y절편이 0, 마이너스 2니까 요 b가 마이너스 2인 걸 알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뭐 하면 되지? 자, 지나는 점을 드디어 하나 알아냈잖아. 그래서 요 직선을 우리가 y는 아까 ax-2라고 했을 때 아무 원이랑 해도 상관없어. 이제 d는 r, d는 r. 우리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 자, 그거 이용해야지. 자, 그러면 요 직선을 한쪽으로 넘겨서 0꼴로 만든 다음에 지금 아무 원, 두 원 중에 아무거나 마음에 드는 거 하면 되거든. 그러면 요 원이랑 아까 요 원에 요 원. 자, 이 원의 중심 0,0이랑 이 접하는 직선 ax-y-는 0이랑 거리가 반지름 1이랑 같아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얘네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 d가 1이 돼야 되니까 요 구하는 공식 이제 쓰는 거지. 이제는 이 공식 바로바로 써도 되나요? 네. 자, 요게 반지름 1과 같아야죠. 그래서 계산하면 자, 루트를 이쪽 오른쪽으로 이항하시면 자, 왼쪽은 절대값 마이너스 2니까 2가 될 거고요. 자, 오른쪽은 이렇게 될 거고 자, 양변을 제곱해주면 자, a제곱 플러스 1이 4가 되면서 자, a제곱은 3이 되는 걸 알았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a제곱은 3이 되고 아까 b는 마이너스 2였으니까 제곱하면 4가 돼서 자, 이 문제의 정답은 7이 됐습니다. 괜찮아요? 저 혼자 풀기 생각보다 좀 어려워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도와줘 보고 그걸 따라도 한번 해보면서 자기 걸로 좀 만들어 보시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 고민 충분히 해보셨다고 생각하고 제가 풀어드리는 거고요. 고민 안 하고 설명만 들으면 뭐야, 뭐 별거 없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생각보다 잘 안 될 수 있으니까. 네. 자, 그 다음 문제도 한번 볼게요. 또 한글부터 읽어봅시다.
자, 좌표 평면에 자, 원이 있는데 그 원의 현 중에서 자, 어떤 점, 특별한 점이 있나 봐요. 1,0을 지나고 그 길이가 자연수인 현의 개수? 자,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자, 한번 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원이 있는데 자, 1,0이 어딘가 있나 봐요. 근데 이게 1,0이 어디인지 몰라서 좌표를 좀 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려면 상황을 먼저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표준형으로 바꿔놓고 우리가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네. 자, 좌표를 좀 크게 그려볼까? 나도 그려보기 전까지 무슨 문제인지 몰라, 진짜로. 자, 5,0을 기준으로 반지름이 5인 원이니까 자, 이렇게. 아이, 못 그렸다. 자, 거기에 점 A 1,0이 어딘가 있나 봐. 자, A가 1,0이 있는데 1,0을 지나는 현 중에서 1,0을 지나는 것 중에서 그 길이가 자연수인 현의 개수? 그럼 제일 짧은 현이 뭐고 제일 긴 현이 뭔지를 알아야 우리가 그 현이 몇 개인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선 그 A, 0을 A를 지나면서 가장 길이가 짧은 현은 어떤 걸까? 좀 한번 그려봐야 돼요, 스스로. 어떨 때 길이가 가장 짧을까? 그때는 원의 중심과 연결했을 때 수직이 되는 현, 요 길이가 제일 짧지. 이게 왜 짧은지 느껴지나? 이게 조금만 옆으로 비틀려도 상당히 길어지기 때문에 이 원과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는, 자, 이 현의 길이가 가장 짧죠. 그래서 그 현의 길이의 최소값은, 현의 길이의 최소가 되는 값은 자, 얼마인지 구해볼까? 자, 우선은 아까 이 원의 반지름이 얼마였냐면 반지름이 5였고, 그 다음에 1,0하고 5,0하고 거리를 구하면 얘가 4가 되니까, 자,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이 현의 길이의 반쪽을 구해보면 얘가 3인 걸 알죠. 그죠? 25에서 16을 빼서 루트를 씌워서 3인 걸 알았어요. 그래서 그거의 두 배가 제일 길이가 짧은 현이니까 현의 길이의 최소값은 6이 되겠습니다. 그럼 현의 길이의 가장 길 때는 언제니? 우리 원은 안 그려봐도 아는데 가장 긴 현이 누구야? 가장 긴 현은 이제 지름이지, 지름. 그러니까 아까 저 원에서 이렇게 지름이 1,0을 지나는 이 지름의 길이가 가장 큰 거니까 반지름이 5였으니까 반지름의 두 배인 현의 길이의 최대값은 10이 됐어요.
괜찮아요? 그러면 자, 근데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길이가 자연수인 현은 몇 개니? 제일 많이 틀리는 게 원래 뭐냐면 6인 것도 있을 거고 7인 것도 있을 거고 8인 거, 9인 거, 10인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가 있겠죠? 했는데 정말 문제가 착하네. 보기에 답이 없잖아. 이게 왜 그러냐면 자, 현의 길이가 제일 짧은 6이 되는 거랑 10이 되는 거는 하나씩만 있는 게 맞는데, 자, 이쪽에다 원을 다시 그려볼까? 제일 짧은 게 6이었어. 그러면 여기 A가 어딘가 있으면 이렇게 지나가는 현 중에서 좀 더 비틀린 것 중에 길이가 7인 애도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근데 그 7인 애가 하나밖에 없을까? A를 지나면서 길이가 7인 애가? 아니지. 반대쪽으로도 대칭적으로 이렇게 또 하나의 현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7인 애가 또 하나 더 있는 거지. 7이라고 한 개가 있는 게, 두 개가 있는 게 아니고 8인 애가 이렇게 있었어. 길이가 8인 애가. 그러면 길이가 8인 애가 이쪽에 반대쪽에도 또 있겠지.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가장 작은 거랑 가장 큰 거는 한 개씩밖에 없지만 이 7, 8, 9 중간에 껴있는 애들은 7인 애들, 8인 애, 9인 애가 전부 다 두 개씩 있는 거야. 두 개씩. 그래서 총 몇 개가 있는 거야? 8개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괜찮아요? 네. 자, 그렇게 지나가 볼게요. 쭉 지나가서 자, 그 다음 340번 문제도 한번 보겠습니다. 340번에 보면 자, 원 위의 점 P와 자, 좀 읽어볼게요, 먼저 또. 자, 원 위의 점이 있고 그 다음 두 점이 있는데 삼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그러니까 원 위에서 돌고 있는 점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점 A, B가 어딘가 있는데 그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자, 상황을 보기 위해서 좀 그려볼게요. 원래 그림은 좀 크게 그릴수록 좀 더 이해가 잘 되는데 원래는. 자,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루트 5인 자, 이런 원이 있고요. 자, 마이너스 3,0 어딘가 있겠죠. 네. 그 다음에 0,6 자, B 어딘가 있겠죠. 네. 그 다음에 P는 어디 있냐면 원 위에서 놀고 있대. 원 위에서 놀고 있는데 자, 이 삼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래. 그래? 자, AB는 고정된 점이야, 지금. P는 여기서 움직이고 있는 점이야. 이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어떻게 있어야 될까 잠깐 생각을 한번 해봐야 돼요. 자, 근데 우선 AB의 길이는 고정된 거니까 여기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그려놓을까요? 그리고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볼까요? 자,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해보면 루트 x끼리 뺀 거의 제곱 3의 제곱 y끼리 뺀 거의 제곱 6의 제곱. 그래서 36 더하기 9니까 45, 루트 45라서 3루트 5가 자, AB의 길이로 고정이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P가 여기 있다면 P에서 그 직선까지의 거리가 높이가 되니까 이 높이가 최대가 되는 점을 찾아야 돼요. 그죠? 자, 어디쯤에 있을까? 어디쯤에 있을까 보니까 결국은 원 위의 점에서 그 AB를 지나는 그 직선까지의 거리가 가장 멀리 있을 때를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요 내용 기억하나? 우리 원이 있고 직선이 있을 때 원 위의 점 중에서 직선에서 가장 멀리 있는 점 언제였지? 원의 중심에서 연결했을 때 그 연장선에 있는 점이 가장 멀리 있었고 그 중심하고 연결했을 때 그 직선 쪽에 가장 가까이 있는 요 점이 최소가 최대가 되는 점이었죠. 그래서 어떨 때냐면 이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에 수선의 발을 내린 그 연장선에 P가 있을 때 요때가 높이가 이제 최대가 되는 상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구상이 어느 정도 됐나요? 자, 그러면 이 원의 중심 0,0에서 이 직선 AB까지의 거리를 구해야 되는데, 자, 직선 AB의 식을 우선 구해야겠죠? 자, 이쪽에서 구해볼까요? 자, 직선 AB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자, 요거의 기울기를 알아야죠. 그치? 자, 기울기 하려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니까 x끼리 뺀 거분의 y끼리 뺀 거니까 기울기가 2가 되고, 자, 0,6을 지난다. 즉 b가 0,6을 지나니까 y절편 6이죠. 기울기가 2고 y절편 6이니까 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2x 플러스 6이 되겠네. 괜찮아? 자, 그러면 요 2x 플러스 6이랑 0,0이랑 거리를 구해야 되니까 자, 요 직선을 한쪽으로 y를 넘겨서 자, 이렇게 만들고 이제 0,0이랑 우리 거리 d를 구해야죠. 네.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루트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절대값 0, 0 넣으면 0, 0 넣으면 6이 나와서 자, 루트 5분의 6이 나왔어요.
자, 유리화해서 자, 5분의 6 루트 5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자, 5분의 6 루트 5가 나왔어요. 근데 우리는 그 점 P는 그 반지름만큼 더 간 곳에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루트 5라는 반지름의 길이만큼을 더해서 이 높이는 총 얼마가 된 거지? 그래서 높이는 5분의 6 루트 5랑 루트 5를 더해서 5분의 11 루트 5가 그 높이의 최대값이라는 걸 알았고, 그래서 넓이를 구하려면 그 밑변 3 루트 5랑 높이 5분의 11 루트 5랑 곱하고 2분의 1을 곱해야죠. 그래서 루트 5끼리 곱한 5가 약분되고요. 그래서 2분의 33이라는 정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자, 그거 정리 한번 해보시고 자, 지워볼게요. 자, 지워보고 자, 계속 밑으로 가겠습니다. 자, 341번. 자, 문제 또 읽어봅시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과 직선이 2사분면에 있는 원 위에서 접한대요. 그랬을 때 마이너스 5랑 5를 집어넣은 함수값의 곱을 구하래요. 아, 이거는 공식 없이 풀기가 참 매우 힘들 것 같아 보이네요. <laughs> 네. 아, 원래 공식을 있어야 좋은 문제는 아닌데, 자, 그러면 거의 증명하는 수준이 될 것 같네요. 자, 이거 나온 김에 거의 증명을 한번 해봅시다. 이제는 우리가 기본을 한번 풀어봤으니까 자, 공식도 증명을 해야 될 때가 됐죠. 자, 그러면 앞으로 가서 자, 그 공식 좀 잠깐 증명 한번 해볼까요? 자, 참고로 이쪽에다 증명하고 지울게요. 자, 얘도 증명하고 지우겠습니다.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의 위의 점, 자, x1, y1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자, 이거 구하는 공식을 한번 사용 한번 해볼게요. 원래 제가 원리를 좋아한다 그랬으니까 나중에 시험 볼 때 외우라고 했는데 우선은 지금 이게 없으면 되게 불편할 것 같아서 자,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원의 중심이 0,0이고 그 원 위의 점 x1, y1이라는 점이 있어요. 자, 여기서 이렇게 접하는 직선.
자, 그려볼게요. 자, 요거 구하려면 우리는 기울기를 알아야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면, 자, 이게 수직이 돼야 되니까 우리가 0,0하고 x1, y1하고 기울기를 구하면 이 기울기는 x1분의 y1이잖아. 그지? 그러면 그거의 수직인 요 기울기는 뭐가 돼야 되지? 요 기울기는 서로 곱한 게 마이너스 1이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역수의 부호가 반대니까 마이너스 y1분의 x1이 되죠. 자, 그럼 기울기 알고 점 하나 알면 요 직선 알아 몰라? 알지? 우리 공식 뭐였어? Y 빼기 y 좌표는 기울기 쓰고 x 빼기 x 좌표였잖아. 요게 접선의 방정식이지. 그치? 자, 근데 이 상태가 지금 보기가 안 좋으니까 양변에 분수가 싫어서 y1을 곱할게요. 자, y1을 곱하면 y1y 빼기 y1 제곱은 마이너스 x1에 x 빼기 x1. 자, 전개 한번 해볼게. y1y 빼기 y1 제곱은 마이너스 x1x 플러스 x1 제곱. 그래서 얘랑 얘랑 자리를 좀 바꿔볼게요. 그래서 얘를 왼쪽으로 오면 x1x y1y는 x1 제곱 더하기 y1 제곱. 자, 근데 잠깐 이쪽으로 와보면 이 x1, y1이라는 점은 이 원 위의 점이라며. 그럼 대입하면 성립해 안 해? 대입하면 성립하지. 자, 그래서 대입한 식이 뭐냐면 x1 제곱 더하기 y1 제곱은 r제곱이라는 걸 알아요. 네, 그래서 요 x1 제곱 더하기 y1 제곱을 r제곱으로 바꿀 수 있어서 공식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따라서 뭐냐면 x1x, y1y는 r제곱이라는 공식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자, 어떻게 외우면 될까? 근데 이 원리를 아는 게 더 중요해, 나는 솔직히. 근데 좀 귀찮아서 이걸 증명을 한 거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외우면 되냐면 요 x1이라는 숫자야, 이건 숫자, 점이니까. y1도 숫자야. 그거를 요 x와 y 자리에 하나씩만 xy 대신에 바꿔서 숫자로 써준 거야. 그래서 이 밑에 있는 요거야. 그러니까 x1 한번 쓰고 x, y1 한번 쓰고 y, 반지름의 제곱은 똑같이 쓰는 거야. 예를 들어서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25 위의 점 3, 마이너스 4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나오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 X자리에 3 하나 써주면 돼. 그러니까 3x 하나 놔두고 y자리에 하나 마이너스 4로 바꿔 쓰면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4y는 뒤에 있는 숫자는 그대로 쓰면 돼. 이게 답이야. 너무 빠르게 풀 수 있는 거라서, 그리고 교과서에도 있는 거라서 써도 되는데 원리가 더 중요해서 우리는 안 쓰고 있었어요. 네, 미리 쓰고 있는 사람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가서 한번 해볼게요. 다시. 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 P가 점이 뭔지 모르겠는데 잠깐만. 이 P가 만약에 자, A, B라면 이 원에서 접하는 직선이잖아, fx가. 그러니까 이 fx를 바로바로 구할 수 있지. 자, 얘 이 원 위의 점 P가 A, B라고 했을 때, 그치? 잠깐만. 그럼 여기다가 A, B를 넣어보면 그럼 그때 접선은 뭐가 되지? 접선 fx는 ax, by는 25가 되겠지. 괜찮아? 요게 접선의 방정식이야. 근데 우리가 아는 게 뭐냐면 이 a, b는 원 위의 점이니까 원에다 대입하면 성립한다고. 그러니까 대입한 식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25도 알 수 있는 거야. 그치? 자, 우리 이거 알고 이거 아는 거야. 그러면 이걸 서 fx를 만들기 위해서는 y는 꼴로 만들어야 되잖아, 얘를. 그치? 그래서 얘를 y는 꼴로 바꿔볼게. 자, 얘를 y는 꼴로 바꿨으니까 자, 얘가 fx라고 불러도 되는 거야, 이제. 괜찮아? 자, 거기다가 이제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 거기다 마이너스 5를 넣은 거랑 5를 넣은 거를 곱해보래. 자, 그래서 이쪽에 와서 한번 넣어볼게. 자, f-5는 그러니까 x에다 마이너스 5를 넣으면 그러면 b분의 5a 플러스 b분의 자, 25가 될 거지. 자, b분의니까 그냥 이렇게 쓸게. 5a 플러스 25라고. 자, f5는 어떻게 돼? X에다 5를 넣으면 b분의 마이너스 5a b분의 25니까 b분의 마이너스 5a 플러스 25가 되겠네. 그 두 개를 뭐하래? 자, 이쪽으로 데리고 와서 곱할게. 곱하래. 얘네 둘을 곱하래. 자, 곱하면 이쪽에 데리고 오자. 이것도 곱하면 분모끼리 곱해서 b제곱이 될 거고 분자끼리 곱하면 합차 공식이니까 마이너스 25a제곱 플러스 625가 되겠지.
괜찮아? 응. 문제 없어? 자, 요걸 곱한 값이 나와야 되는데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아, 지금 무슨 일이 생겨서 잠깐만 끊었다 다시 할게.